자, DS단석의 주가가 오늘 십일 점 팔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고민을 하실 거예요. 지금이라도 팔고 나가야 되냐? 이게 언제쯤 이렇게 반등이 나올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 뭐 이렇게 문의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수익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건데 지금 마이너스만 보고 있어서 많이 속이 상하실 텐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DS단석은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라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그런 전망을 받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단기적 전망과 장기적 전망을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답변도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DS단석이 얼마까지 가나요? 그리고 여기가 기회 자리냐? 그리고 캐파 능력이 오십 퍼센트는 무슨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하는 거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기가 기회 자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우리가 이 종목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기다려보고 있다가 그냥 떨어질 때 무작정 들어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저점을 찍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시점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들어갈 자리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 좀 더 상황을 지켜보다가 이 매수 타점이 되면 제가 다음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항상 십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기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왜 십만 원이냐를 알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설명도 제가 좀 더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DS단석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번에 나왔었던 필립스의 계약을 좀 더 들여다볼 건데, 계약 규모 자체가 일조 규모예요. 그리고, 그리고 삼 년간의 계약 기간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일 년에 삼천사백억 정도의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모두가 잘 아는 사실이지만, 자, 이 삼천사백억이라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건지는 우리가 DS단석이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 현황을 보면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어요. 일단 이천이십삼 년에 바이오 에너지 쪽의 매출이 육천칠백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현재 캐파 능력을 보면은 이십칠만 톤 가량의 캐파 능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생산한 양은 이십삼만 톤 가량이 되죠. 그 말은 이십삼만 톤을 생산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매출이 육천칠백억 정도가 나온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번에 지은 생산 설비를 보면은 캐파 능력인 삼십만 톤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삼천사백억짜리 계약이 떴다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수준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매출이고, 이렇게 되면 이게 생산 능력의 오십 퍼센트도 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톤당 매출액이 얼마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따져보면 되는 건데, 이십삼 년도 기준 매출액을 보면은 자, 이 정도 매출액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것을 생산 실적으로 나눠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만 삼천이백오십삼 톤이 나왔었고, 그러면 톤당 매출이 이백구십만 원 정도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넉넉하게 잡아서 뭐 삼백만 원이라고 치면은 이치 삼천사백억에 삼백만 원으로 나왔을 때 그러면 대략적으로 십일만 삼천 톤 정도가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번에 짓는 시설이 삼십만 톤까지 가능한 건데, 그럼 절반도 채 안 되는 수치잖아요. 물론 풀캐파까지 돌리진 않더라도 충분히 이 정도 규모의 계약이 또 한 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계약이 나오기 전에 지금 자체만으로 우리가 기업 가치를 분석을 해봤을 때도 현재의 가격은 너무도 싼 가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우리가 기회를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 결국에 언제 매수 타점을 들어가냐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중에 십만 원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여기에서 잡아가는 것과 이 바닥에서 잡는 것과는 그 수익률이 극과 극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회를 잡아가라고 매수 타점이 나오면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실제로 DS단석을 십일월 이일에 여기서 세 배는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영상을 찍었을 때가 무상증자 전 가격으로 삼만 육천 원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로 따지면 삼만 이천 원 정도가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타점에 들어가서 그 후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두 배 이상 얻어갈 수 있었던 타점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런 타점들을 계속 나올 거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타점을 저와 함께 잡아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단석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영상은 놓치더라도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는 놓치지 마시고 이런 타점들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 타점 놓쳐가지고 너무 아쉽다, 뭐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되냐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결국에 그런 분들도 한 발 늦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더 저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특히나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여기서 빠르게 대응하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러한 대응 타점을 받아가는 게 누구보다 빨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항상 장이 끝나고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대응이 늦을 수밖에 없고, 이런 단점을 보완하고자 저희 채널의 구독자분들만큼은 확실하게 수익을 보시라고 이러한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문자 단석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 근데 그렇게 올라갈 종목인데 지금 왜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만 하는 거냐라고 의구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자 이게 결국에 무상증자의 나비 효과인데, 많은 분들이 무상증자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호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호재는 분명히 맞지만 이게 결과적으로 단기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흔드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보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결국에 이러한 물량들에 의해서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오는 거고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물량들을 다 소화해냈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인 반등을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또 이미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이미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자 이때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십일월 십일일에 올렸던 영상에 자 무상증자가 발표가 되면은 상승을 한다. 그리고 나서 권리락 발생 이후에 단기간 급등을 할 거다. 그리고 상장 예정일이 가까워지면 주가가 다시 한번 하락을 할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권리락 이후에 한번 단기간 급등을 만들어냈다가 상장 예정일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들이 어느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이렇게 계약 공시가 나오지 않는 이상 주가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도 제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면 적절하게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이 종목을 매매할 수 있어요. 그냥 우리가 이 종목이 십만 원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갖고만 있어도 되겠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차익 실현 구간이 왔을 때, 매도할 기회가 왔을 때 일단은 팔고 나가면은 지금 여기에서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 문자 안내까지 받는다라고 하면 DS단석으로 손실 볼 일은 없다라는 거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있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단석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빠르게 대책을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문의들이 계속 와서 저도 속상한 마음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더 강하게 어필을 해드렸던 거고, 지금까지 DS단석의 주가 흐름을 제가 예측한 대로 흘러왔어요. 그럼 앞으로도 제가 어느 정도 이 흐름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여기서 좀 변수적인 상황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 뭐 계엄령이라든가 이렇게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불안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지금이 예상보다 더 크게 하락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 큰 그림을 봤을 때는 크게 변동 상황이 없고, 그래서 앞으로 큰 그림으로 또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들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